네, 우리가 함께 찬양을 부른 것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의지하고 섬기는 삶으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프린트 자료를 함께 참조하시면서 마태복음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또 이렇게 주일 아침에 우리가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또 성령님으로 충만케 해주시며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 안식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복된 소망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땅의 모든 수고를 그칠 것이고 우리는 영원한 안식과 영광의 보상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친히 영광을 향해 나아가시면서 그 과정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영광 속에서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확실한 소망의 말씀을 붙들면서 주님을 힘차게 따라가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까지의 말씀 세 구절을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의 마지막 구절인 이십팔 절 말씀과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 몇 사람은 사람의 아들이 자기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때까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엿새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취해 따로 그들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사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시니 그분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분의 옷이 빛같이 희게 되었더라. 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영광 속에서 다시 오실 그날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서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제자들 중에 있는 몇 사람은 사람의 아들이 자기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때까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고 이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던 제자들은 모두 죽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주 예수님께서는 왕권을 가지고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마태복음 십칠 장에 기록된 변화산 사건이라고 기록된 이 장면을 의미합니다. 아, 우리 잠시 요한복음 말씀으로 가셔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가 머물 것을 네가 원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그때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이 말이 형제들 가운데 널리 퍼졌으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올 때까지 그가 머물 것을 네가 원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말씀하셨더라.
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의 질문에 대답해 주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 요한이 어떻게 주님을 따를 것인지에 대해 궁금해서 질문을 하였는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올 때까지, 즉 재림하실 때까지 그가 머물 것을 주님께서 원하실지라도 그것이 베드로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물으셨고, 베드로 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묻지 말고 다만 나를 따르라, 주님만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전해들은 제자들 사이에서는 사도 요한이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소문이 퍼졌는데, 사도 요한은 그것을 정정하면서 그렇게 확실한 문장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였을까요? 아, 우리는 성경 전서가 모두 완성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사도 요한이 기록하게 될 계시록 말씀을 의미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그 광경을 환상으로 보고 기록하였을 뿐만 아니라 천년왕국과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과 새 땅까지 모두 보고 기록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의 말씀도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서 있던 제자들 중 몇 사람, 즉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께서 왕권을 가지고 오시는 그 모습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은 바로 며칠 뒤에 맛보기처럼 살짝 보여주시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것은 아마도 바로 전에 베드로를 강력하게 책망하셨기 때문이고, 또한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임을 당하실 것이라는 어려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너무 낙심하지 않도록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이 기록되어 이후에 성도들에게 전달될 때 역시 성도들이 이 땅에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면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때가 되어 반드시 거둘 것이라는 영광의 소망을 가지게 하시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제자들은 모두 죽음을 맛보고 잠든 자들이 되었지만 마지막 날들의 성도들 가운데는 정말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영광스럽게 몸이 변화되는 순간을 맞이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러한 복된 소망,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기다리면서 새롭게 힘을 내기 원합니다. 이제 다시 마태복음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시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주신 빵을 먹은 남자들만 해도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너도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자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말씀에서 오직 칠십 명의 제자들만을 부르셨고, 또 잘 알려진 것처럼 그보다 더 적은 수인 열두 제자를 핵심으로 두셨으며, 여기에서는 그 중에서도 오직 세 명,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과만 동행하시면서 재림하실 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당의 치리자 야이로의 열두 살 난 딸을 살리실 때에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이 집으로 그 방 안으로 따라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편애하시고 차별하셔도 되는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특별히 선택하시고 특별히 동행하시는 것은 주님으로서의 자유이고 또한 권리입니다. 우리도 오늘 교회에 모이면서 어떤 옷을 입을까 선택했고, 어떤 넥타이를 할까 선택했고, 또 어떤 구두를 신을까 선택했습니다.
그처럼 주인으로서 언제 무엇을 어떻게 사용할지 선택하는 것은 무엇인가 잘못 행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과연 어떤 기준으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가셨을까요? 아, 우리가 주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잠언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함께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나니 일찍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나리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서 모든 사람을 위해 구원 계획을 예비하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나니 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누가 하나님을 만나는가 하면 일찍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늦었어 라고 생각될 때가 아니라 일찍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특별히 데리고 다니신 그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특별히 그 중에서도 요한이라는 제자를 주께서 사랑하신 자라고 부르시면서 자신의 품에 기대어 안게 하신 그 이유를 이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그들이 다른 모든 제자들보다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면서 세상의 것들을 구하면서 하나님은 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다른 사람들처럼 이러저러한 것을 주지 않으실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왜 내 기도에만 응답하지 않으시고 내 뜻대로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지를 않으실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이 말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셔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또한 모든 사람을 진리로 인도하기를 원하시지만 특별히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일찍 하나님을 구하는 자를 더 바라봐 주시고 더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와 함께 요한복음 말씀을 참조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주신 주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명령들을 지키라. 아멘. 네, 주 예수님께서는 친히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무엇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실제 삶 속에서 주 예수님의 명령들, 그분의 말씀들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님의 명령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명령은 이것이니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니라. 아멘. 성경에 많은 하나님의 명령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말씀의 문맥에서 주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를 콕 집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교회를 사랑해서, 지체들을 사랑해서 나를 희생하고 나의 유익을 포기하며 기꺼이 나누어 주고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 주셨던 것처럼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서 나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삶을 의미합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계 선교를 위해 나 자신의 삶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놀랍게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그분의 은혜와 긍휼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을 많이 사랑해서 주님께 더 많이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주님을 많이 사랑하고 주님께 더욱 사랑받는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마태복음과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말씀도 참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구 장 말씀으로 가셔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노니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 몇 사람은 하나님의 왕국을 볼 때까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들을 하신 뒤 여드레쯤 되었을 때에 그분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취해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분께서 기도하실 때에 그분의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분의 옷이 희게 되어 눈부시게 빛나더라. 네, 이 말씀은 오늘의 마태복음 말씀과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기도하러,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분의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분의 옷이 희게 되어 눈부시게 빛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참조해 볼 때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산 밑에서 나랑 산 위로 올라가서 기도하러 갈 사람? 하고 물으셨는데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만이 저요 하고 손 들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 함께 삼십이 절 말씀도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베드로와 또 그와 함께한 자들은 깊이 잠들었다가 깨어나서 그분의 영광과 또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을 보았더라. 네, 이 말씀에 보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살짝 졸았던 것이 아니라 아예 깊이 잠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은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그랬는데 예수님과 함께 기도만 하면 잠이 드는 안타까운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면서 어머니 태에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를 일으키는 기적을 일으켰는데, 아, 이때 보면 이들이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면서 그 과정 속에 보이는 모든 부족한 모습들을 은혜와 긍휼로 다 덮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형제 자매들의 부족함을 본다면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의 부족함을 본다면 낙심하고 포기할 수도 있을 것이지만, 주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끝까지 데리고 다니시면서 자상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치 조금 자다가 다시 일어나서 보겠지, 재림 때의 그 영광을 조금이라도 보겠지, 그리고 기억하면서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말해주겠지라고 생각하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이렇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이러한 자상한 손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잘 알아듣지 못하고 때로는 고집도 피우고 이미 배웠어야 하는 것을 배우지 못한 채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더라도 주님께서는 기다려주시고 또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주님을 우리가 더욱 알기 원하고 더욱 사랑하며 붙드는 가운데 참되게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영광의 그날에 이처럼 잠들었던 성도들이 깨어나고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에서는 이 일이 일어난 시점을 이 말씀들을 하신 뒤 여드레쯤 되었을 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삼십 절 말씀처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고 삼십일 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셔야 할 그분의 죽음에 관하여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장막을 짓자고 말했지만 그는 자기가 말한 것을 알지 못하고 정확하게 정신을 차리고 인지하면서 말한 것이 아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마태복음 십칠 장 말씀으로 돌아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에서는 이 일이 일어난, 일어난 시점을 엿새, 엿새 뒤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엿새 뒤라는 것은 일곱 번째 날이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말씀에서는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뒤에 여드레쯤 되었을 때 그 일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엿새 뒤, 즉 일곱 번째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여드레쯤 되었다고 하면서 여덟 번째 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 말씀들을 주신 뒤로 여드레쯤이라고 시작점을 언급하고 있고, 마태복음에서는 언제부터인지 엿새 뒤, 언제부터 엿새 뒤인지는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성경은 일곱 번째 날이라는 표현과 여덟 번째 날이라는 표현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천년왕국과 그 뒤에 이어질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모두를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때 일어난 일들을 정확하게 시간 순서로 파악하는 것은 우리가 이후에 주님과 만났을 때, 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만났을 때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아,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아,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셨는지 간략하게 묘사하고 있는데, 그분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분의 옷이 빛같이 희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얼굴에서부터 온 몸에서 온 몸까지 다 빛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주님의 모습은 성경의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함께 계시록 말씀으로 가셔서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그 일곱 등잔대의 한가운데에 사람의 아들 같으신 분께서 발까지 내려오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계시더라.
그분의 머리와 머리털은 양털같이 희고 눈같이 희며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그분의 발은 용광로에서 달군 듯한 정제된 놋 같으며 그분의 음성은 많은 물들의 소리와도 같고
그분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으며 그분의 입에서는 양날 달린 날카로운 검이 나오고 그분의 용모는 해가 힘차게 빛나는 것 같더라.
내가 그분을 볼 때에 죽은 자같이 그분의 발 앞에 쓰러지매 그분께서 오른손을 내 위에 얹으시며 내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나는 살아있는 자라. 전에 죽었으나 보라, 내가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노라. 아멘. 또 내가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지고 있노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주 예수님의 재림 때의 영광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는 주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을 소개하시면서 살아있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전에 죽었으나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영원히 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머리와 머리털이 양털같이 희고 눈같이 희며 그분의 눈은 불꽃 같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육 절 말씀에서 마지막에는 그분의 용모는 해가 힘차게 빛나는 것 같더라 라고 기록하면서 마태복음의 말씀과 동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서양의 화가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온 성화, 성화의 역사를 보면 예수님을 금발 그리고 장발의 꽃미남으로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순수 유대인의 혈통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금발이 아닌 검은 머리, 흑발을 하셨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는 남자들이 시저컷이라고 불리는 당시에 로마 황제가 하던 짧은 머리 스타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장발이 아닌 짧은 머리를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와 함께 이사야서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그분 앞에서 연한 초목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같이 자라리니 그에게는 모양도 없고 우아함도 없으며 우리가 그를 볼 때에 그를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없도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거부되었으며 슬픔의 사람이요 고통을 잘 아는 자라. 우리는 그를 피하려는 것 같이 우리 얼굴을 감추었으며 그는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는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네, 이 말씀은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모습을 하실 것인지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너무나 분명하게 예수님의 모습과 그분의 걸어가신 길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유대인들에게는 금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마른 땅에서 땅 밖으로 삐죽 튀어나온 뿌리처럼 거칠고 메마른 모습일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모양도 없고 우아함도 없으며 사람들이 그를 볼 때에 그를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얼굴을 보았을 때 그 첫인상이 아마도 와, 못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게 했을 것입니다. 이 얼굴이 메시아 그리스도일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다윗은 혈색이 좋고 용모가 준수하고 얼굴이 잘생겼다고 했는데 어찌 메시아가 이런 얼굴일 수가 있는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당시 유대인들이 서른 살쯤 되셨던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얼굴이 사십 대 중후반으로 보일 만큼 그렇게 나이 들어 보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께서 처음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얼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쩌면 우리가 그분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믿은 것이 더 큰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가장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동산지기라고 착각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고 나서 함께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 그들에게 건네주실 때 아마도 그들은 그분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예수님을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직 재림 때의 그 모습처럼 빛이 나는 영광의 모습은 아니었겠지만 십자가 전과 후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영광의 모습으로 다시 오실 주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죽을 몸, 썩을 몸 또한 변화되어 영광스러운 부활 생명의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 복된 날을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형제 자매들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힘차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